저는 삼겹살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대통령 할아버지께서는 무슨 음식을 제일 좋아하세요?
나도 삼겹살을 먹고 싶어요.
대통령 할아버지께서는 어렸을 때 공부 안 한다고 엄마한테 혼나신 적이 있나요?
대통령 할아버지께서는 만약 다시 태어나신다면 어떤 직업을 갖고 싶으세요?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이 학생이 바로 여민지 학생 같은데요.
네, 여민지 학생.
예, 미래의 꿈이 그 여자 국가대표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위해서는 그 피나는 훈련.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죠? 바로 이게 뭐냐? 바로 주먹밥입니다.
조금 있다가요, 대통령 할아버지하고 여사님하고 여기에 온 모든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먹으려고 만들고 있어요.
어린이날 특집 대통령과 함께하는 드림 드림 드림.
드림, 드림, 드림.
안녕하세요, 강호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옥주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까이서 뵈니까 예, 아주 친근해 보이시는데 잠시 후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기죽지 마라 그리고 우리를 봐라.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죠? 바로 이게 뭐냐? 바로 주먹밥입니다.
우리 그 여사님이 그 요리 하시는 것 중에 가장 즐겨 드시는 요리가 무엇입니까?
국물김치죠.
예, 제가 또 듣기로는 미더덕찜하고 국물김치를 너무나도 잘한다고 들었는데 사실입니까?
국물김치를. 예, 나는 국물김치만 듣고 미더덕찜은 오늘 처음 듣습니다.
예.
국물김치를 많이 하고 그걸 식탁에 내놓으면서 기똥차지?
예.
이렇게 물으면 아, 기똥찹니다.
예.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거든요.
네.
자꾸 대답하다 보니까 나도 아, 우리 아내의 국물김치는 아주 솜씨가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사님께서 우리 어린이 요리사가 직접 손으로 만든 주먹밥을 평가해주기 위해서 지금 자리를 이동하고 계시는데요. 여사님께서는 우리 어린이 요리사가 만든 주먹밥을 어떻게 평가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예, 아주 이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예. 점수를 매기자면 100점 만점을 드리고 싶네요.
100점 만점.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시간 힘드림 시간입니다. 이 힘드림 시간은 우리 어린이들이 대통령과 함께 줄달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대통령과 어린이들은 청팀, 그리고 여사님과 어린이들은 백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겨본 게 하나도 없는데
<laughs>
이거라도 오늘 좀 한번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셋 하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어나 주시고요. 자, 준비. 네. 대통령께서 계시는 청팀일 것이냐, 여사님이 포진되어 있는 백팀일 것이냐.
여사님이 계시는 백팀이 이길 것이냐?
하나, 둘, 셋! 영차! 지금! 청팀이!
자, 청팀으로 밥줄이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백팀!
야! 백팀이 넘어갑니다.
5, 4, 3, 2, 1!
3, 2, 백팀 승리! 대통령 할아버지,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는 삼겹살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대통령 할아버지께서는 무슨 음식을 제일 좋아하세요?
나도 삼겹살을 먹고 싶어요. 실제로 좋아하고요.
대통령 할아버지께서는 만약 다시 태어나신다면 어떤 직업을 갖고 싶으세요?
다시 태어나는 것은 생각을 안 해봤고, 대통령 마치고 나면 뭐 할까, 이걸 뭐 할까 생각해봤는데 하고 싶은 일이 하도 많아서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오늘 또 우리 어린이날이기 때문에 우리 대통령께서 우리 어린이들이 정말 씩씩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정말 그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세상에 어렵고 힘든 일도 있구나 하는 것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요. 꿈이 이루어지는 그런 어린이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만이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 특히 어려움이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꿈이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 또 한 세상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서로 서로 사랑하고 또 그렇게 서로 힘을 보태서 사는 그런 세상이 되도록 되길 바라고 또 그렇게 우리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